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주 동부권 제조업 중심지 진성면에 위치한 공장 매매 소식입니다. 현 공장은 총 8개 필지, 대지 면적 1846평 부지 위에 공장 2동, 사무동 1동, 단독주택 1채로 구성돼 있으며 공장은 각각 299평, 169평으로 공정에 따라 섹터 분리 가능합니다. 호이스트는 2.8톤 3대, 이백킬로 1대가 설치돼 있어 경중량 자재 모두 원활히 이동 가능하며 공장 간 레일 연결로 지게차로 옮기기 힘든 자재도 손쉽게 이동 가능합니다. 사무동은 2층 구조 1층은 사무실, 2층은 휴게실 및 주거공간으로 활용 가능하고 단독주택은 직원숙소 세컨하우스로 활용 가능합니다. 진성IC와 남해고속도로 진마대로 3번 국도와 인접해 동부경남권, 전남광양권, 경부권 물류이동 탁월해 주변은 성화산업 등 진주 대표 제조기업들이 이미 입지해 있는 지역입니다. 건폐율 여유 있어 약 700평까지 확장 가능해 신축, 증축, 분할 등 다양한 활용이 가능한 유연한 매물로 미영업중으로 인해 내부 확인하실 분은 꼭 미리 말씀주세요. 진주 공장 창고 매매도 경남부동산의 모든 것 경부모가 찾아드립니다. 매매 조건에 대한 자세한 사항은 오른쪽 댓글 클릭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필수. 감사합니다.